시월 십오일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읽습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웃시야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쉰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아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여 주셨다. 웃시야가 전쟁을 일으켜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성과 야브네성과 아스돗성의 벽돌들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지역 안에 성읍들을 세웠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쳤다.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는 매우 강하게 되었으므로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에까지 퍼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이 이 세 곳에 망대를 세우고 그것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에게는 기르는 가축이 많았다. 언덕지대와 평지에는 농부들을 배치시켰고 산간지방에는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도 있었다. 그는 농사를 좋아해서 벌판에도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덩이도 팠다. 웃시야에게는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큰 규모의 군대가 있었다. 여히엘 병적 기록관과 마아세야 병무 담당 비서관이 이들을 징집하여 병적에 올렸다. 이 두 사람은 왕의 직속 지휘관 가운데 하나인 하나냐의 지휘를 맡았다. 그 군대에는 이천육백 명의 장교가 있고 그들의 밑에도 왕의 명령에 떨어지면 언제라도 대적과 싸울, 싸워 이길 수 있는 삼십만 칠천오백 명의 군인들이 있었다. 어, 웃시야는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무릿매로 무장시켰다. 예루살렘에는 무기 제조 기술자들을 두어 새로운 무기를 고안하여 만들게 하였으니 그 무기는 망대와 성곽 모서리 위에 설치하여 활과 큰 돌을 쏘아 날리는 것이었다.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아사랴 제사장이 용감하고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왕의 뒤를 따라 들어가면서 웃시야 왕을 말렸다. 제사장들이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구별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어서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웃시야는 성전 안 분향단 옆에 서서 향로를 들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아세라 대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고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그를 곧 그곳에서 쫓아냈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주님의 성전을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으므로 나병 환자인 그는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웃시야의 통치기간에 있었던 다른 사건들은 초기의 것에서부터 후대의 것에 이르기까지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기록하여 두었다. 웃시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가 나병 환자였다고 해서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않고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하였다. 왕자 요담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아멘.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오십이 년 동안이나 나라를 다스렸던 웃시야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버지 아마샤가 한 일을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아주 바른 일을 잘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게 저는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다는 것은 그 왕의 곁에 스가랴라고 하는 멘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쳤으므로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고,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셨다 하는 거. 요아스 왕과 여호야다 제사장을 생각하면 되죠. 웃시야가 전쟁마다 이기고 또 국방도 튼튼히 하고 또 농사 또 목축업도 아주 잘 했죠. 저수지도 팠어요. 그 정도로 나라를 잘 다스려서 유다의 전성기를 이뤘던 것이 바로 웃시야 왕 때입니다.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매우 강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했죠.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 분향을 하려고 성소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이 하나님께 큰 죄를 짓는 일이었습니다. 성소 안에는 왕도 못 들어가죠. 오직 제사장과 레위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그래서 들어가자 대제사장과 팔십 명의 제사장이 뒤따라 들어가 제지했습니다. 안 됩니다. 아, 참 그렇게 했지만은 그는 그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기는커녕 화를 내면서 저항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웃시야는 죽을 때까지 나병 환자로 지내고 성전 출입도 하지 못하고 별궁에서 살 수밖에 없었죠. 죽어서도 수치스럽게 왕실 묘지에 장사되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나병, 나병이기 때문에, 환자이기 때문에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 지냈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참 요시야는 초반기에는 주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어가며 나라를 부강하게 했어요. 태평성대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교만에 빠진 순간 무너지고 말았어요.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예수님을 닮아서 온유와 겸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